오늘은 이 지금 탑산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. 뭐 아무도 없네. 이야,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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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가지고 라이브 두 번 해봤더만 와, 숨은 깨네. 이 술이 대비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는 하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이거는 지금 그 저 우리 집 앞산 붕, 이 붕이 산이가 뭐 무슨 산이고 이거. 요거 한 바퀴 돌면 한 이십 분 걸립니다. 이십 분 하고 나면 종료할 겁니다. 그래 지금 하, 날도 춥고 막 이래가지고 이 정신 상태를 지금 다 잡아야 됩니다. 지금 얼마나 지금 좋은 환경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까 지금? 예? 조금만 가면 바다 있고 뒤로 가면 산 있고 이 아무도 안 들어온다. 이 완전 헛방이네. <laughs> 오늘 저 먹고 밀치 밀치 삼만 원짜리 시켜가지고 아 매운탕 이빨 먹고 진짜 잘 먹었습니다.
앞에 단지 보고 그랬어요.
음. 이거 근데 라이트가 노는 게가 안 노는 게가. 턱걸이 내가 저 그냥 스무 개씩 그냥 땡기는데 엊그제인가? 내가 요거 한번 돌면서 내가 한번 땡기면 와 빵개 대 빵개 올라가질 않아 돼 아가. 이 뭐 이상이 있는 기라 지금. 여기는 창원시 진해구 어 그 탑산입니다. 탑산. 어 반갑습니다. 네 명 들어왔네요. 이 지금 저 밤에 지금 저 저 저 저 저 저 우리 집 바로 집 앞에 이거 동굴빼기 산 둘레길 둘레길을 캐야 되면 뭐라 해야 되는 뭐 좀 쫓겨난 거. 이 지금 저녁 먹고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아, 열한 명. 와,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래 하더요 보니까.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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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입니까 저거?
이 전화기는 이십일 년식입니다. 지금 사 년 된 전화기입니다. 이거. 이 전화기도 들어야 되고, 어? 한 명이다. 다 나갑니다. 에이. 한 분 너무 고맙습니다. 좋지예. 이런 데서 산다 하는 게 진짜 좋습니다. 이거. 예? 우리 집에서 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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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선거리도 저, 한, 이 산이 얼마 되겠노 이거. 직선거리로 하면 한 삼십 미터 되겠나? 그 이런 지금 이 둘레길 코스가 있습니다 이거. 근데 길지는 않아. 한 이십 분 걸려. 한 바퀴 뺑 돌모. 그러니까 한 세 번은 돌아야지. 그래 한, 한 시간 돌 거 아닙니까? 요, 요, 보이세요, 요, 요. 이 책도 있어, 책. 이, 이호재를 만나다. 좋지. 아, 이, 어떻게 땡길지, 이거? 손, 손으로 이러면, 아, 아, 되네. 아, 근데 이, 계속 안 땡기려지네. 여기는 경남 창원시 진해구 탑산입니다. 탑산. 에... 여러분, 이, 또 다 나갑니다. 아씨, 재미없는 것 같다. 완전 헛방이네, 이거. 막살나야 되겠다. <laughs> 안 되겠다, 뭐. 아, 한 명 들어왔다. 예. 반갑습니다. 어, 두 명 들어왔다. 요, 지금 밥 먹고, 배, <coughs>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, 지금 저, 이 먹고 이거. 우리 바로 집 앞에 탑산이라고 있는데, 지금 둘레길 지금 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, 샤워는 벌써 다 했고, 발, 발 씻고, 양치질하고, 손, 손하고 세수 세안이라고 하죠. 하고 나서 이제 빠바바 삼삼공일 님, 우와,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손도 흔들어주고 막. 그래, 내가 이게 뭐라 하나 이거 라이브 한 두 번 해봤는데, 와, 이 술 먹으면서 해핀 게 술이 대비더라고. 그래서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. 이 본게 뭐 내가 어디 뭐 도라이도 아니고 이래서는 아니대. 그래, 이 그냥 이거 목욕하지? 그냥 목욕. 아, 아까 제, 제 샤워했어요. 목욕하지. 이 본게 이 목욕, 목욕도 아니고 목욕이네. 요 본게 우리 삐알이네 이거. 요 상에 삼삼공일 상이 요 본게 요 요, 요, 요쪽 삐알이네 본게네. 맞죠? 아니 뭐, 뭐 어쩔 수 없고 뭐. 이리 좋은데 살고 있습니다 이거. 예? 그냥 잠깐 놓으면 뭐 이, 있다니까 이 둘레길이. 아이 계단이다 계단. 조심해야 된다 지금. 왜 삼삼공일 형님이 했습니까? 이 뭐고 이거? C H U N G T A C K Y 공공삼삼공. 이 글자가 너무 길다 이거. 이러면 안 돼. 그냥 편안하게 딱. 우유 클럽 알아듣. 뱅 뱅아리가 뭐지? 뱅아리? 뱅아리가 뭐고? 계단 삼백육십오 계단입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요 이제 다 와갑니다. 이제 한 바퀴 우 내려가는 거. 어 이제 흙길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뺑아리가 빌게이. 아, 이제 알았다. <laughs> 우리 삐알인가 지금 확인하네. 요 요 요 요 요 삼삼공일 형님이 빌게이 빌게이 빽빽빽빽빽. 아, 재미없네. 이 하는 사람이 재미가 없으니까는 뭐 이 보는 사람도 재미없지 뭐. 요 벤츠 벤치에 앉아가지고 저녁은 뭐, 아, 고맙습니다. 삼삼공일 형님, 형님인가 동생인가 뭐 내 그 잘 모르겠지만도 뭐 그 딴 사람도 다 본 게 형님 형님 샀대 본 게. 그저 먹고 밀치 밀치에 삼만 원치 끊어가지고 그, 그 먹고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초장집. 초장집 알아야. 근데 보니까 뭐 우리 삐아린께는 아마 초장집을 알기야. 그래가지고 밀치에 묵고, 나 밀치 역시 좋아하거든. 아가 촌놈이 돼가고 입이 저렴해가지고 <laughs> 밀치 그것만 줘도 좋다 하거든. 어, 밀치 그거 묵고 매운탕. 와, 우리 큰 누나하고 똑같이 생긴 누나인데, <laughs> 누나가 그 상님인데 매운탕 진짜 잘한다. 사칠. 아, 그럼 내보다 형님 맞습니다. 나는 사오. 아, 나는 그러면 안 되고 저는 사오입니다 형님. 감사합니다 형님. 삼삼일 제로 원 형님. 아이고, 또라이 아닙니다. 그냥 뭐 재미있게 이 분위기를 한번 up 한번 시켜보는 겁니다 이거. 맞지 형님? 아, 이제 다 와갑니다 이제. 그래도 이거 소주 한 잔은 하셨어요? 아, 소주야. 소주 당분간 술 안 물라고 해. 술 먹게네. 안 좋아. 별로 안 좋아. 그래가지고 그냥 안 먹습니다 지금. 술도 안 먹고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. 공부. 인생 공부하고 있습니다. 인생 공부. 우리 저 저 저 저 저 쓰르쓰르 제로원 형님은 우지 뭐 잘 지내고 있습니까? 식사는 했습니까? 아따, 요거 쭉 도는데 뭐 이리 힘이 드노? 이 완전히 아가 다이무비다. 이거 큰일이다 이거. 요, 요 돌, 돌, 돌계단 보이지 이거? 탑산 올라가는 돌계단입니다 이거 지금. 아, 다 힘들다 이제. 이게 삼백육십오 계단인가 뭐 뭐 잘 모르겠어요 뭐. 반대쪽인가 요쪽인가 그것도 내 모르겠고. 이제 이 종료할 시점이 다 돼갑니다. 하, 공부하시면 좋죠. 예. 독서도 많이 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. 지금 와, 한글을 잘 모르겠어 지금. 까먹비 지금. 글자를 적으려고 하니까 이 보고서 적고 이러려고 하니까 그 뭐랄까노 받침법 하고 있잖아요. 거기 한 번 생각이 안 나. 얼빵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 적어놨고. 그래 이상한 점이 있으면 그 다음 있잖아요. 나는 네이버 안 쓰거든요. 다음 들어가지고 검색해 보면 글자가 틀렸어.
그래가지고 야, 이 와글로 아가. 공부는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. 계속해서. 그리고 책을 계속 읽으면 받침법이라든지 하다 대다 늦게 예 형님 들어가시죠. 이제 나도 이제 요 다 왔습니다. 이제 이제 나도 빠빠이 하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언제 될란가 모르겠지만 다음에 한번 보시다. 저 저 저 동글배이 초성달에 앉아가지고 저 보름달이가 저 앉아가지고 조금 생각 좀 하다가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먼저 나가이소. 요 끊을깁니다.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와, 힘들어. 아, 형 빨리 나가이소. 끊을 거라니까. 삼 삼삼공일. 이 삼삼공일 전화번호 뒷자리가 삼삼공일 아닙니까? 내가 먼저 나가면 신뢰가 되니까 빨리 먼저 나가죠. 공일행이. 아니 또 들어오는 사람이 또. 에 종망합니다. 가만히 있어봐라. 턱걸이 한번 해볼까? 하, 턱걸이 안 되던데. 야, 철봉, 난 철봉. 아, 내 아는 형님 그 이름 막 부르는 거 아닙니다. 내 아는 형님이 어 엘 이 이 먹고 이씨가 먹고 하여튼 있습니다. 저는 술 저 저 저 저 그거 되면은 좀 코가 좀 막혀요. 비염도 있고 이래가지고. 평행봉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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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제 양학서이보다 내가 더 잘할 수가 있었는데 안 되네. 이 철봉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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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야. 아, 빨리 나가이소.